전세계 카메라의 백 년 역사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동신대학교 이경모 카메라 박물관이 새 단장을 마치고 재개관했습니다. 개관식에는 고 이경모 선생의 아들인 이승준 씨가 참석했고 아버지 대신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앞서 동신대는 객원교수였던 고 이경모 선생이 평생에 걸쳐 수집한 세계 각국의 카메라 천사백여 대와 사진 작품을 기증받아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우리나라 최초의 카메라 박물관을 개관한 바 있으며 이번에 재개관을 맞아 기증자를 기리기 위해 이경모 카메라 박물관으로 명명했습니다. 동신대는 박물관 재개관과 함께 카메라의 역사 백 년을 주제로 소장품 특별전도 열었습니다. 사진이 대중화되기 시작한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아날로그 카메라에서 디지털 카메라로의 새로운 전환이 시작된 천구백구십 년대까지의 카메라 삼백사십여 대를 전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십구 세기 인물 사진을 촬영했던 유럽의 스튜디오를 재현한 포토존을 설치해 박물관을 방문하는 관람객들에게 백 년 전 스튜디오 감성의 폴라로이드 인물 사진 촬영 기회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동신대 허영무 학술문화정보원장은 이경모 선생의 뜻을 기리고 그 시대의 중요한 역사적 사건과 인물들을 생생하게 기록한 카메라의 역사를 새롭게 조망하기 위해 특별전을 마련했다며 백 년 동안의 카메라 연대기를 한눈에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